건강한 인생하고 그 약 없이 사는 방법을 얘기해 드릴게요. 물론 뭐 지키기는 힘들겠지만, 근데 기본적인 것만 알고 있어도 여러분들 그거 가능해요. 제 얘기 잘 들어보세요. 일단 여러분들 제일 모르는 그 기초적인 거, 인체 저기 뭐야 저기 농도 구성은 산성하고 알칼리성이다. 그 중에서도 건강한 인체 농도는 약 알칼리성이고, 세포 외액 기준 그 7.35에서 7.45다. 이게 제일 기초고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 걷는 자세 있죠? 팔자걸음 특히 조심해야 되고, 걸을 때는 일단 느낌상으로 뒤꿈치가 발 바깥쪽으로 10cm 조금 밀린다는 그런 생각으로 걸으면 그 11자나 일자 걸음이 됩니다. 그렇게 걸음을 걸으시고, 자세는 어깨 펴고, 눈은 이제 그 45도 정도 위로 보고 걸으시면 건강한 자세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거북목 조심하고, 허리 같은 것은 이제 스트레칭 해주시고, 고관절 다리는 이제 운동으로 좀 풀어주시고, 관절은 돌려주시고, 음식 이제 식습관은 그 약알칼리성을 생각해서 본인이 조절하시면 되고요. 이것만 지켜줘도 그 인체 농도만 맞으면 그 여러분들 장기 있죠? 특별한 저기 뭐가 없으면 거의 고장 안 나요. 만약에 인체 농도는 이상 없는데 단일 고장으로 난다. 만약에 그 간 있죠? 간이 아프다 그러면 그 식재료를 이용한 고사리 좀 먹어주고, 이가 아프다 그러면 뭐 마늘이 좋으면은 뭐 마늘이 먹어주고, 문제는 개별적으로 아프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. 다 인체 농도가 안 맞았을 때 아프기 때문에 그 비율만 조심하고 자세만 잘 잡아주시고, 그 다음에 건강을 위한 저기 뭐야 지킬 수 있는 그 돈만 조금만 가지고 계시면 돼요. 이렇게 생활하시다가 손주들 이제 결혼하시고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죽기 한 15일 전, 열흘 전까지 달리기 하다가 그 다음에 열흘은 이제 굶어 가지고요, 그냥 죽으면 돼요. 그렇게 사는 게 좋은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, 이상입니다.